아이고, 이게 누구신가? 어서 와요. 꽤 보고 싶었다고요.
천벌, 그 다음에 뭐, 어? 엄청 많아요. 예, 일단은 천벌 드로우 또 보거든요. 야, 왜, 저, 어, 야, 예, 관전버그 하나는 이렇게 이세라죠. 예, 관전버그 오지고요. 예, 저 하나 가려진 거 이세라입니다, 여러분. 어, 설마 진짜 이세라? 쌍세라? 아니죠, 이세라? 어? 아, 리얼?
내가 꿈을 내가 꿈을
내가 꿈을 꾸면, 내가 꿈을 꾸면 관전버그. 와, 진짜 이세라. 여러분, 지금 이세라가 안 보이지만 진짜 이세라가 지금 보여요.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여러분들 착한 사람 눈에는 보입니다. 어, 빠르게 나갔다가 들어오겠습니다. 예, 발도 두 개로 깰 수 있거든요, 파멸의 예언자.
이걸로 지금 자, 이세라는 이세라 이세라로 여러분들이 지금 것 같은데.
어, 글쎄요, 불안이 나와서 불안 티씨 백삼십으로 이세라를 뭐 가져온 거. 어! 아, 진짜로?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이세라 갖고 오면 대박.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어!
좋은 승부였다.
어, 지금 <laughs> 잠깐만 갖고 왔는데. <laughs> 아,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 어, 놀래라. 아, 진짜 가져오는 줄 알았잖아. 어. <laughs> 자, 그래도 아직까지 헬스톤 선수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다시 드나요? 아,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어, 들었어요. 났어요. <laughs> 지금 엄청난 고민을 하고 있는 건데.
어쩌죠?
어, 다시 들고 들고 너무, 아, 나옵니다.
어떻게 하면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어, 천공의 교감. 아, 천공의 교감.
시간이 별로 없어요.
자연화. 아, 본인 수습색을 죽이면서 어둠을 등지고요. 예, 얼음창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 본인, 아, 제이나 난리 났어요. 아, <laughs> 거의 엑스맨 스파이 수준. 자, 죽음. 아, 진짜 엑스맨이야. 아니, 본인한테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이번엔
엑스맨이란 이런 거다.
사라져라.